안녕하세요. smileman 티비입니다. smileman 티비의 지혜예요.
안녕하세요, 지호. 아이고, 왜 이렇게 신났어요? 처음부터. 어디, 어디 가고 있습니까? 자, 오늘은 여기 곤충 생태관, 구리에는 곤충 생태관 와 있어요. 우리 지호가 제일 좋아하는 것이에요, 오는 것 중에. 와, 곤충들이 벌써부터 이렇게 다닥다닥 붙어있네. 우리 지호 벌써 들어갔어요. 저희도 한번 들어가도록 해요. 짜자잔. 슈슝. 우와, 벌써 뭐가 날아다니네. 우와. 어우, 따뜻해.
아빠, 찾고 있어.
어? 응. 야. 애들이 알아서 움직이네, 알아서 움직여. 나비가 날아다녀요, 나비. 지호, 나비, 이게 무슨 나비인 것 같아? 아, 여기 들어오자마자 따뜻하고 나비가 굉장히 있네요. 우와, 검은, 검은, 검은 나비도 있어요, 검은 나비.
검은 나비 원래 있었잖아.
오. <laughs> 전혀 손이 안 닿겠는데?
어,
왜?
어디지?
<laughs> 여기는 구리시에서 이렇게 애기들이랑 돌아다니라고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여기 보시면은 나비 우아대라고 이렇게 나비가 직접 알을 까고 전체해가지고 나올 수 있게 만들어놨습니다. 어, 저기 지금 한 마리 붙어있네요, 지금. 보세요. 보이죠? 와, 지금 저기 붙어서 지금 날개 피려고 준비 중이에요. 이렇게.
전 이곳을 올 때마다 엄청 따뜻하고 공간도 좋고 해가지고 자주 오는 편입니다. 이렇게 우리 아이 또 되게 좋아하고 아이들한테는 되게 천국입니다. 재밌어요, 지호?
네.
저쪽이 나비 막 이렇게 날개 피고 있는데 한번 볼까? 저쪽에서?
잠깐만.
알았어. 아, 우리 지호 정신없어요. 여기 나비, 나비 보느라. 여기 이쪽에 보시면은 또 이렇게 보시면 나비 표본실이 있습니다. 표본실을 들어가면은 나비에 대한, 와, 나비에 대한 표본들이 이렇게 쭉 전시되어 있어요. 이런 거 어디서 남들 박물관 가서 이렇게 보는데 여기는 다 무료 입장으로 해가지고 다 볼 수 있습니다. 저렇게 방송 호랑나비 같은 것도 틀어주고요. 아이고, 이런 수많은 나비들.
대박.
이쪽에 가면은 책을 읽을 수 있게 이렇게 리모델링을 한 것도 있고요. 아이고, 이뻐라.
호랑나비를 비롯한 많은 종류의 나비들이 알에서 애벌레, 번데기, 성충의 과정을 거치는 완전 탈바꿈을 합니다.
줄표범나비. 이런 아까 봤던 검은 나비 이름이 긴꼬리 제비나비래요. 근데 얘가 기산초란 식물을 먹는다고 하는데 요걸 먹는데요. 야, 나비가 식물을 이렇게 아삭아삭 먹, 먹나? 진을 빨아먹는다는 건가요? 요거는 암끝 검은 표범나비라는데 이 친구도 요런 걸 먹는데요. 웅지나물? 전에 왔을 땐 여기 애벌레도 이렇게 달려 있었는데 지금 애벌레는 찾을 수가 없네요. 아까 하얀 나비는 큰 줄 흰나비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배추 흰나비인 건가요? 하얀색? 이렇게 유채꽃을 먹고 산다고 하네요. 아, 호랑나비인데 호랑나비 지금 날라다니지 않나 봐요.
오, 저 긴꼬리 제비나비가 날아다. <laughs> 잘 날아다녀. 어, 끝에 앉았어. 나비야, 나비야, 이 나라 나라. 야, 이제 밖으로 나오면은 이런 작은 동물들을 준비하겠어요.
아빠 닭 뭐 하는 거야, 지금?
누구?
닭이 저 닭.
좋다?
어.
하얀 털 나온 거?
어, 예.
글쎄, 뭐랄까?
수탁인데? 저 동면새
<laughs> 냄새나지?
아빠.
와, 토끼 있다.
토끼가 왜 닭한테 들어왔어?
토끼랑 닭이랑 좀 같이 놓고 살긴 하더라고. 어, 토끼 온다, 토끼 온다, 저거.
아, 밥 줄 거 없어.
야, 쫓아온다.
아빠.
어? 얘네들은 뭐야? 레슬링 하는 거야? 씨름하고 있나? 얘네 토끼 이름은, 어, 이름이 있네.
<laughs>
베일, 메리, 찰리, 폭스.
아빠 어디 찰리? 찰리.
어, 찰리. 와, 근데, <laughs>
아빠 산타 빈 양말에서 찰리 있어.
아, 그래? 근데, 와, 새끼, 새끼 났나봐, 여보.
어디?
많아졌어.
그러네.
어, 조그만한 것도 있고.
아빠 여기 연예인 토끼 있어.
어,
저기 연예인 토끼, 그치?
연예인 토끼?
응. 하얀데 눈이 빨갛지 않잖아.
아,
그래서 연예인.
<laughs>
아!
야, 이쁘게 공원 잘 해놨네, 여기. 응.
아빠 왜?
어, 여기 이렇게 놀게 이렇게 중심 잡기도 하고 공원이랑도 있어, 지우야.
왜 예전에 놀았는데?
그래?
나 발라, 나 발라. 용요, 나 발라, 나 발라, 나 발라.
<laughs> 그래서 거기 올라가 볼래? 오, 와. 와. 금방 올라가네. 다시 내려오기. 등.
뭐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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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해서 올라가 볼래? 이렇게? 이거 타고? 자, 끝까지 갈 수 있을까? 으차! 다시 한번. 뜨등, 뜨등.
옆으로, 옆으로. <laughs>
나파 이리.
아직, 아직. 우린가? 일단 실패.
세다.
어, 아. 꼭 성공할 거야. <laughs> 아직, 아직 힘드네. 오. 우와, 아까보다 많이 왔어. 야. 한번 타볼까?
아빠, 왜 아빠 쪽으로만 안 가?
흐차, 갔지? 흐. 아이고. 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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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
빨리 해줘.
아이고.
<laughs>
으쌰, 시소도 타고. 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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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
오!
후.
아니.
<laughs> 무섭지?
음. 아니야, 아, 개구리 하지 마.
알았어, 알았어. 됐다. 자, 내리자.
아,
자, 드디어 이제 곤충 보러 갑니다.
라라이. 아니었어, 저, 저,
곤충. 곤충 보러 가자.
엄마.
유. 어, 따뜻해.
엄마 귀뚜라미 소리 좋아해?
귀뚜라미 어디 있을까?
어, 여기 있다.
보여? 어, 저기 있다. 그래. 저쪽에도 저쪽에.
여긴 스펌이라.
왕거저리 아메리카.
다 죽었어.
어, 얘는 다 죽었어. 저쪽에서 보자, 저쪽 가서. 저쪽에서.
어, 여기 얘네 살아.
거저리 미럼. 얘도.
얘 살아있어.
얘네 다, 어, 알 까가지고 이제 다 곤충 됐네.
죽은 애들도 있고 살아있는 애들도.
고샘도체가 아니네.
예. 거북이, 거북이 어디 숨어 있어요?
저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거북이, 어, 뒷궁지만 내밀고 있어, 뒷궁지만.
<laughs> 어, 고슴도치.
고슴도치? 어, 이거 새로운, 뭐, 그 얘네가 이것도 타나 보네, 고슴도치가.
아니, 새로운 거야. 아빠, 여기 들어가도 되는 거야?
어. 어, 여기, 여긴 들어가면 안 돼. 관리하시는 분만 들어가면 돼요. <gasps> 우와, 어우, 이거 봐.
왕달팽이. 언제도 봤잖아, 왕달팽이.
<laughs> 아니, 뭐, 아빠는 얘 큰 거 볼 때마다 징그러워.
왜 징그러워?
너무 크잖아, 달팽이가.
왜 큰 게 왜 징그러워?
어? 커가지고 지금 쭉 내밀고 있잖아. 아빠는 딴 건 괜찮아. 얘네, 얘네가 이제 작은 것만 보다가 이제 외국 거 큰 거 보면 이상하더라고.
아빠, 도마뱀 어디 있게? 도마뱀 저기 있어.
도마뱀 찾아보자, 어디.
저기, 저기!
아, 어, 저기 있네.
예쁘다.
야, 어, 색깔이 점이 있네.
엄마 일로 와봐. 예뻐. 엄마 예뻐, 도마뱀. 그치, 예쁘지?
토케이 도마뱀 부치. 새로 들어온 것 같다, 주야.
새로 들어와.
어, 우리 저번에 왔을 때는 없었는데,
아빠, 귀뚜라미 저기 숨어 있어.
귀뚜라미도 이제 살려고 이제 숨어 있네.
아니, 저거, 저기. 아빠, 이름 뭐야?
어, 비닐 천장에 이렇게 있으면서 그린 애놀. 그린 애놀.
아빠, 왜?
또 어디에 숨어 있을까?
아빠, 얘, 손, 손, 허물.
어,
<laughs>
화물, 화물들이 있어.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그린 애놀 찾았다. 저기 위에 있다.
오, 그러네. 아빠, 얘 한 마리 탈출했어.
한 마리 탈출했어?
저기 있잖아, 저쪽에서.
음.
아빠, 여기.
오, 깜짝이야. <laughs> 주야, 위에 봐봐. 한 마리가 나와 있어.
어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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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안 보여. 아니잖아.
<laughs>
아빠 지금 또 보고 싶.
아니, 아빠, 아빠 눈 치고 진짜 나온 줄 알았어, 봐봐.
왜 이게 진짜 나온 거야?
어, 어. 아, 여기에, 여기 안 들어있었잖아. 그래가지고, 어딨지? 하고 딱 여기 있는 거. 아, 여기 밑에, 여기 해골 밑에 있구나.
아빠 왜 얼굴이 두 개인 것 같아?
여기 축 처져 있네, 얘가. 아직. 살찐 꼬리 도마뱀 부치. 이번에는 무슨 부치 들어간 애들로 다 갖고 왔구나.
아빠, 이게 꼬리야.
꼬리야?
꼬리가 탱탱해.
어, 얼굴 아니야, 얼굴?
아니야. 얼굴은 저기 있어.
그래?
얼굴 두 개 같은데? 엄마 왜?
음. 야, 열대어를 넣네, 이번에는. 열대어 친구들.
열대야.
열대어들이, 아, 이렇게 또 살아있어.
큰 거 해도 되네. 여긴 좋겠다.
<laughs> 토종 자라. 자라 어디 있을까?
저기 있어.
저기 숨어있어?
숨어 있어.
저기 숨어 있어.
음, 안 보이는 거야.
위에서 봐야 돼. 구석에 숨어 있을 수도 있고 모래에 있을 수도 있어.
어, 얘네들은 여전히, 어, 얘는 거의 진짜 안 움직이는 것 같아.
가만히 있어. 완전히. 어? 그런데 얘네 움직이는 거 봤는데 한두 마리 움직였어.
봤어요? 물고기 온다.
어디?
여기.
얘네들은 꼭 사람만 있으면 온대.
그러니까.
왜와 얘네들 사람만 꼭 있으면?
물, 밥 주는 줄 알고 오는 거야.
어? 뭐 떨어졌어?
얘 물 떨어졌어.
왜?
물이,
비와?
물이 고여가지고, 수증기가 고여가지고, 이렇게.
비오는 거 아니야?
비 오는 거 아닐 거야.
아빠 일로 와봐. 이거 어?
지호한테는 깊을 것 같은데.
아빠 일로 와봐. 그러면 제 금붕어 있어.
금붕어.
아빠 쟤네만 있어야 하는데 여기 왜 금붕어가 있어?
어? 쟤네도 금붕어도 여기 관상용으로 키우지. 논 생태계. 아이고, 벼가 이제 다 마무리됐나 봐.
아빠 왜?
벼가 이제 없어졌어.
왜 벼가 없어졌어?
이제 겨울 되고 하니까 이제 다 줄었어. 어, 저기 뭐 있다. 저 물고기야?
물고기야. 장구애비가 잡아먹으라고 물고기 둔 거야.
그래.
여기 장구애비 있는 거야. 여기 물고기 있는 데가 아니라
음, 어,
장구애비랑 그런 애들 있는 거야.
그래.
저쪽에 봐봐, 있어. 여기 또 물고기 있네.
물고기들, 물고기가 많이 살아있네.
여기.
그러네.
물고기밖에 없는데?
그러게 말이야.
아빠 여기 또 물고기 있어.
또 물고기.
신기하게 생긴.
우와. 생각보다 살아있네, 여기 친구들이.
아빠 얘 닥터피쉬랑 한 비파가.
이파? <laughs>
얘 비파 아니야?
잘 모르겠어, 아빠도.
모래무지 아니야?
그러는지. 어떤 물고기들이 살고 있을까, 잘.
아빠 원래 얘네들이 있다는데 안 보여.
그러니까. 다 갔나봐, 이제. 가재? 가재가 있나요, 여기?
어, 있어. 여기 뒤에 보면 있어.
여기 미꾸라지인가 봐, 지금.
미꾸라지.
아, 여기 조그마한 가재가 있네. 민물가재라고.
아빠, 얘가 왜 가재야?
어.
민물 가재가 아니라 민물새우 아니야?
그러니까 새우 같지?
어.
얘네들이 슈퍼미럼을 먹어, 아빠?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아. 밥 대용으로.
아빠, 미꾸라지가 얘네 먹는 거 아니야?
글쎄.
그게 아니면 미꾸라지가 커서 얘네 잡아먹는 거 아니야?
글쎄.
그것도 아니면 얘네들이 얘 잡아먹는 거 아니야?
그건 나중에 찾아보자, 우리 수야.
스말개.
스말개. 스말개가 안 보여, 지금.
저기 스말개 집게가 있다.
그럼. 여기는 전갈, 전갈이 있다는데 전갈 보여?
어, 있어. 여기 저기 있잖아. 스콜피온.
아, 그래?
스콜피온. 저기 아빠 눈으로 봐봐.
아, 아, 그러네.
스콜피온.
뭔가 집게 같은 게 있긴 있네.
어, 타란툴라.
타란툴라. 오! <laughs> 이게 조그맣다, 생각보다.
타란툴라.
응.
어, 손으로 잡아서 도 빼서 먹을 수도 있어. 아빠 저기 과자.
가짜. <laughs> 여기도 가짜 위에 있었다. 아, 이거 놀라게 하는 건데? 얘는 가만히 있네. 햇빛 받으려고. 전등. 어, 치면, 치면 안 돼요, 여러분. 어?
안녕. <laughs>
사슴벌레. 역시 사슴벌레 나이스.
사슴벌레 키우고 싶다. 아빠 사슴벌레 저기로 탈출하는 거 아니야?
막아놨을 거야.
아니야.
노리개, 노리기, 노리기는 어디 있어? 저쪽에 있어? 아, 저쪽에 알, 뭐냐, 동그랗게 있다, 진짜.
아프리카 노리개.
음,
노리기.
노리.
너무 무지막지하게 썼네. 아빠 잠깐만. 그 노리기 새끼가 또 있나봐.
노리기 새끼가?
여기 노리개가 들어가면 보이나봐.
아, 그런 건 아닐 거야. 뭐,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저건 그 뜻은 아닐 거야. 응.
오, 이제야 있다.
드디어, 드디어,
<laughs> 한 마리. <laughs>
애벌레 체험대 왔다.
아빠, 애벌레가 두 마리 벌써 보이는데?
어? 그래.
깨끗한 애벌레가 어, 여기 있다.
어, 미럼. 우, 안, 통통 튀는 것 같아, 주야.
<laughs>
안 징그러워?
엄청 미끄러워.
미끄럽지. 어, 나, 나무도, 나무로는 하지 말고, 주야. 어, 그치. 이거 나무로 하다 보는 거야.
미꾸라지야, 얘.
미꾸라지 같아?
식감이 미꾸라지야.
여기, 여기에.
오, 얘 땅 파고 들어간다.
그리고
얘, 얘, 이 친구. 봐봐. 꿈틀대면서 들어가지. 야,
장수풍뎅이 애벌레가 성충되면 어떡해?
성충되면은 이제
야행성이야.
벌레로, 벌레로 이제 태어나는 거지.
그래서 도망치면 어떡해? 예.
이제 그럼 이제 저쪽으로 이제 사육실로 넣-, 넣어야 넣겠지. 장수풍뎅이 저기 넣으면 되지. 이야, 크다, 진짜. 안 징그러워?
장수풍뎅이 애벌, 장수풍뎅이 애벌레.
어.
응? 아, 땅 파세요.
이런 애벌레를 아프리카에서는 먹는데, 지호야.
응, 알아.
어, 단백질 그런 식으로 해서.
근데 어떻게 잡지, 얘?
나무 같은 데잖아. 나무를, 썩은 나무 자르면은 그런 데 들어있대. 몰라, 이 장수풍뎅이가 들어있는지 모르겠지만, 그래가지고 그런 거 먹는데.
그러면 깜짝 놀랐어. 그때는 두 마리 칠십.
두 마리.
어허허.
<laughs>
제, 두 마리 칠십, 박치기. 두 마리 박치기. 알겠지고야, 안 돼. 네.